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이춘근의 국제정치 7번째 시간입니다. 한반도에 뭔가 국제적인 격랑이 몰려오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뭐 지금 아주 뭐 미국에서 제일 좋은 무기들이 지금 막 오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2월 17일이죠.
예.
그 뭐 F-22 4대가 왔는데 참 그 뭐 엄청나게 무서운 무기입니다. 그 이 무기 얘기 잠깐만 할게요. F-22를 만들어 가지고 그거하고 이제 F-22 다음 기종들, 그러니까 뭐 F-15라든가 또 F-16이라든가 미국 해군이 갖고 있는 F-18하고 공중전, 그러니까 워 게임 시뮬레이션을 붙여봤는데 144대 0으로 F-22가 이겼습니다.
네. 네. 그만큼 압도적인 비행기로군요.
그러니까 상대가 안 된다는 그런 뜻이죠.
네.
그래가지고 뭐 이거는 최고의 비행기인데 그걸 이제 미국이 아무한테도 팔지도 않죠. 이렇게 너무 좋으니까.
전 세계적으로 미국에만 있는데 몇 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뭐 미국, 뭐 워낙 값도 비싸고 그래가지고 미국만 갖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 네 대라 하더라도 그 네 대가 오니까 김정은이 뭐 지금 어디가 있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죠.
뭐 김정일 생일날 참배를 하기는 했는데 동선을 노출 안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사진도 안 나오고 뭐 무슨 복도 걸어가는 사진 나왔는데 그게 그만큼 그 비행기가 와 있을 때는 뭐 보이지 않는 비행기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오산에 와 있는데 오산에서 떴다 그러면 그게 어디가 있을까 궁금합니다. 아마 북한에도 마음대로 가 있을 수 있는. 네네.
보이지 않는 비행기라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다는 거는 우리 눈으로 안 보이는 뜻은 아닙니다.
네. 네.
눈으로는 다 보이죠. 그런데 그게 어느 이상 뜨면은 레이더가 잡지를 못합니다.
아, 그만큼 고도를 높이 날아가는.
아니지. 그러니까 고도가 높은 게 아니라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그 위치.
네. 네.
거기서 레이더도 못 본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로 보면 아예 못 보이는 게 아니라 풍뎅이가 한 마리 날아가는 것처럼 보인답니다. 풍뎅이를 쇠로 치고 그놈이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으면은 F-22를 잡을 수 있다라는.
네. 그러니까 거의 불가능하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못 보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F-22가 북한 지역 평양 상공을 막 헤집고 다니더라도 그래도 북한은 왔는지를 모른다.
그래도 북한은 그것이 왔는지를 모른다는 얘기죠. 예.
다녀간다면은 안다.
다녀간 다음에 발표하면 알겠죠.
발표 안 하면 모르는 거네요.
모르고. 그거를 F-22보다 앞에 비행기가 있습니다. F-117이라는 비행기가 있는데 혹시 뭐 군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봤을지 모를 거예요.
네.
이렇게 삼각형으로 된 데서 까만 색칠한 비행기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아주 괴상하게 생긴 비행기인데 그게 F-117, 그 나이트 호크.
예.
그 나이트 호크라는 거는 밤의 매라는 뜻이죠.
밤에 매, 매, 네. 밤에만 다니는 매, 네.
그렇죠. 그 비행기들이 이제 가끔가다 우리나라의 그 위기 상황이 되면 군산에 오곤 했습니다.
네.
군산에 한참 많이 왔을 때가 20대가 온 적이 있었는데 그게 미국이 52대를 가지고 있던 비행기입니다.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다 이제 고물이라고 버렸는데 52대 있을 때 20대가 군산에 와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20대가. 네.
그런데 뭐 우리들은 그냥 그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아, 저 비행기가 오면은 북한을 휘짓고 다니겠구나라고 그냥 상상을 하는데 그거 뭐 어떻다라고 알 수가 없죠.
네.
정말인지. 근데 그것이 정말인 거로 이제 밝혀진 거가 있는데 그 드리스콜이라는 이름을 가진 미군 대위가 그 바로 F-117 조종사입니다.
네.
그 사람이 그 미국의 그 항공 잡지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한국에서 근무할 때 제일 감명스러운 일이 뭐냐 그랬더니만은 <laughs> 이 사람이 독재자의 하늘을 휘젓고 다닌 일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직접 했습니다.
야, 그러니까 마음대로 갔다 왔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뭐 휘젓고 다녔다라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뭐 북한을 맘 놓고 들락날락 했는데도 북한은 모르더라는 그 얘기입니다. 그걸 몰랐을 때 북한이 미국을 비난할 수도 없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네들 능력을 들키는 거니까.
네.
예, 그런 것들이 그래서 스텔스가 무서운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아까 초반에 144대 0이라는 말씀하셨는데 그 얘기를 좀 자세히 풀어서 설명해 주시죠.
네네. 그게 이제 그 미국에서는 뭐 이렇게 비행기들 뭐 워게임에서 하늘을 날면서 서로 공중전을 해봅니다.
네.
뭐 물론 실탄 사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밑에서 저보다 그 통제하는 사람들이 너 죽었다 내려와 그러면 내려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쏘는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너 맞은 사람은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144대 0의 기록을 세우고 그 이후에는 뭐 얘는 무적이다 그래서 안 했습니다.
맞았다. 그럼 내려와. 네. 그러니까 F-22 한 대가 다른 전투기 144대에 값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전투력 자체가?
액면 그대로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가 144대가 한꺼번에 덤벼들어서 혼자 싸워서 다 이긴 건 아니고 그냥 이제 뭐 여러 대하고 이렇게 붙여봅니다.
네.
근데 하여간 144번째를 격추시킬 때까지 얘는 살아있었다는 그런 얘기가 되죠. 그런데 이제 그 우리가 워게임 그 공중전 하는 걸 보면은 여러분들 혹시 기억할 줄 모르지만은 그 F-16, F-15, 그 F-15가 더 먼저 나왔습니다.
네.
아니, F-16이 먼저 나왔구나. 그러니까 번호가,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F-15가 나오고 F-16 나오고 그러는데 번호가 높다 낮다 해서 더 좋고 나쁘고는 아닙니다.
아, 그런 건 아니군요.
예, 예.
네.
그런 건 아닌데 이제 F-15를 가장 좋은 거로 칩니다. 가장 좋은 거로 치는데 F-15를 조금 작게 만들고 성능을 보완한 게 사실 F-16인데 그래도 F-15를 더 좋은 거로 칩니다. 근데 그 F-15 또는 그 해군이 갖고 있던 건 F-14라는 거가 있는데 그거하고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던 것 중에 자유의 투사라는 비행기가 있습니다.
네.
F-5.
그게 값이 F5 6대 값이 F-15나 F-14 한 대 값입니다.
네.
그러니까 500만 불 대 3천만 불 할 때인데, 그러니까 뭐 좀 20년 이렇게 지난 얘기예요.
네.
그거를 1대1로 붙으면 무조건 3천만 불짜리가 이깁니다.
아, 그건 뭐, 네, 돈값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죠. 근데 이게가 세 대가 가면은 그때부터는 반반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여섯 대가 갈 경우에는 얘가 져요.
네.
그러니까 3천만 불짜리 한 대가 500만 불짜리한테 여섯 대한테 진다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미국에서 여러 가지 논쟁이 있었습니다. 야, 이렇게 싼 거를 여러 대 가질 거냐? 그렇지 않으면 비싼 거를 한 대 가질 거냐?
비싼 거를, 네.
그런데 군사의 논리는 참 재밌습니다. 두 가지를 다 많이 가져라가 답입니다.
야, 그거는 5만 원짜리랑 1만 원짜리 길에 떨어져 있으면 뭐 주술래?
어.
근데 둘 다 주서라가 정답인 것처럼.
둘 다 주서라, 둘 다 주서라가 정답이죠.
네.
그래서 그게 high-low 논쟁이라고 그럽니다. 성능 좋은 거 비싼 거를 조금 갖고 있을 거냐? 그렇지 않으면 성능이 나쁘더라도 여러 대 갖고 있을 거냐?
네.
그래서 미국이 월남전 할 때 그 팬텀기들이 미국이보다 훨씬 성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뭐 한 2대1, 2.5대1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북한 비행기들이 아무리 고물이라도 아, 이게 우리가 가볍게 볼 수는 없는 거다라고.
대수가 많은 건, 네.
그렇죠. 대수가 많고 그리고 고물, 그러니까 옛날 비행기들은 오래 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떠 있는다는 게 뭐냐면은 떴다가 내려서 정비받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다는 그런 얘기죠.
아, 기계 구조가 간단하니까요.
기계 구조가 간단하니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시간 정비받으면 1시간 뜰 수 있다. 옛날 비행기는. 근데 요새 최신형은 2시간을 정비받아야 1시간 뜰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 화력 계산할 때 이제 뭐 좋은 거가 압도적으로 더 좋다라고만은 말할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F-22가 이제 다른 조건으로 전투를 했더니만은 그러니까 근접전을 시켰더니만은 F-15한테 맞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좀 어거지라고 할 수 있는 거가 직접 전투할 때는 F-22는 멀리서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먼저 쏘거든요.
아, 우리는 저쪽을 보고 저쪽은 우리를 못 보고 그러니까 뭐 안 이기면 이상한 거네요.
못 보고. 그렇죠. 그러니까 144대 0이 나오죠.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조금 조건을 달리해서 한번 근접 전투를 해봐라 그러면 서로 보이기 때문에 그때는 F-15가 이길 수도 있는 거죠.
네.
F-22한테. 네.
어떤 분은 북한이 고물 비행기를 많이 유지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 자살 공격의 그 가능성.
그렇죠. 자살 공격까지라기보다도 이제 떠 있는 비행기는 무조건 다 위험한 겁니다.
네.
떠 있는 비행기는. 그리고 우리가 공군은 공군하고만 싸우는 게 아니에요. 공군은 육군을 공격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죠.
공대지. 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그 비행기 성능이 열등하더라도 다수를 갖고 있는 거는 우리한테 상당한 그 위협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다시 미국 얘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네.
요번에 뭐 항공모함 얘기도 나오고 아무튼 무력 시위를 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
북한에 대고.
그러면 북한에 대해서 이제 뭐 핵잠수함 오고 항공모함 또 온다고 그러고 F-22 오고 B-52 최근에 왔다 갔고 이런 식으로 이제 대대적으로 무력 시위를 하는데 저는 그것이 오로지 북한만 상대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중국까지를 염두에 둔 군사 행동이군요.
그렇죠. 중국까지도 염두에 두는 것이죠.
네.
특히 이제 중국이 제일 골치 아파하는 거가 미국의 항공모함이 서해 바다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게 이른바 미국, 중국이 제1도련선, 제2도련선.
그렇죠. 제1도련선은 뭐 서해 바다가 아니라 동해 바다까지 포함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항공모함이 서해에 들어왔다는 거는 뭐 지리적으로 보시면은 뭐 서해하고 비행기로 서해 바다 건너는데 한 시간도 안 걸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우리 예, 그렇죠.
인천에서 다롄이나 칭다오, 뭐, 위하이 가는데, 네.
거기 가면 뭐 한 시간, 그렇죠. 한 시간도 안 걸리죠.
네.
그 아주 좁은 데인데 거기에 미국 항공모함이 들어가 있다는 거는 그리고 더군다나 그 위치상으로 상하이보다 훨씬 위쪽이죠.
네.
중국의 핵심 지역은 북경을 중심으로 한 이 지역입니다. 여기에 미국 항공모함이 들어와 있다는 거는 그렇죠.
위도상으로 같은 데죠. 네.
이건 뭐 완전히 참 뭐 오금이 저린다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미국 항공모함이 냉전 시대 때 거의 거의 안 들어왔습니다.
음.
소련하고 뭐 중국이 다 공산주의 그럴 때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미국 항공모함이 처음으로 서해 바다를 들어간 것이 1994년 10월 28일인가 그렇습니다.
네.
그때 미국 항공 냉전 끝난 다음이죠.
네.
그때 뭐 중국이 야단이 났었습니다. 중국이 야단이 나고 그 항공모함이 들어갔을 때 중국군이 다 나왔어요. 중국 해군이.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중국 해군이 어떻게 반응하냐를 테스트하려고 들어간 거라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네.
중국이 너무나 화가 나가지고 다음번 들어오면 실탄으로 쏘겠다라고까지 얘기를 했는데 그 사건이 그 미국 사람들은 Yellow Sea Incident라고 해서 기억을 합니다. 서해 사건. 그래서 제가 그 미군 장교한테 그 너네들이 서해 사건 일으켰을 때 어디까지 항공모함이 올라갔냐 그랬더니만은 말은 할 수가 없다고 그러고 그냥 영어로 deep, deep into the Yellow Sea.
네.
그러니까 서해 바다 깊숙이 올라갔다는데 그게 뭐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뭐 중국이 거기 올 때마다 아주 보통 분노하는 게 아닙니다.
네. 깊숙이 올라갔다. 네. 네.
그래서 네네.
다시 북한 문제로 살짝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미국이 요번에 벙커버스터 얘기도 하고요.
그럼
스마트폰 얘기도, 스마트 bomb, 스마트 폭탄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벙커버스터라는 거가 이제 뭐냐면은 벙커를 폭발시킨다는 뜻인데, 그렇죠.
지하 벙커를 뚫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프랑스 대통령이나 영국 수상이 벙커에는 안 있는데 그 독재자들이 주로 벙커에 있습니다.
네.
그 또 위기 상황은 벙커로 도망을 가고 그래서 그 벙커를 부시는 무기를 특별히 개발을 한 겁니다, 미국이.
네.
그래서 그 이제 제3세계 독재 국가랑 싸울 때 쓰는 무기다 해가지고 뭐 벙커버스터가 좋은 곳들은 뭐 지하 수십 메타까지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뭐 그런 무기들을 다 벙커버스터라고 얘기를 하는데 후세인 때 그거를 아주 이라크에서 상당히 많이 미국이 사용을 했고 그리고 이제 성능이 상당히 괜찮다라는 것을 이제 증명을 했죠.
숨어야 소용없다는 거군요.
숨어야 소용없다죠.
네.
그리고 스마트탄이라는 거는 민간인하고 독재자하고 구분해서 때리는 폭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부시 대통령이 미국 해군사관학교 졸업식에서 그 말을 직접 했습니다. 미국은 이제 무기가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 독재 국가랑 전쟁할 때 국가랑 싸우지 않는다. 그 독재자하고 싸운다라고 했습니다.
독재자. 네. 네.
영어로 We can fight a regime, not a nation. 우리는 네이션하고 싸우지 않는다. regime하고 싸운다. 그래서 무기가 좋아져서 그랬는데 그리고 그 뒤에 붙은 말이 아주 재밌습니다. 그래서 옛날처럼 독재자들은 그 죄 없는 사람들 사이에 숨어 있을 수도 없게 되었다. 그러니까 죄 없는 사람들하고 섞여 있으면 못 쏘잖아요, 미국이.
네.
죄 없는, 그렇지, 민간인하고 같이 근데 그것도 이제 하게 되었다.
민간인 살상할까봐.
그래서 이제 미국은 죄 없는 사람들을 구호하고 죄 지은 자를 처벌할 거다. 그 부시 대통령다운 말이죠. 그 사람이 아주 기독교적인 사람인데 그 정도로 미국의 그 정밀 무기 체계가 지금 발달돼 있습니다.
네. 스마트 탄이라는 것은 가로 세로 1m를 타겟으로 해서 정확히 들어간다는 얘기 아닙니까? 좌표 입력을 해가지고.
그렇죠. 스마트탄은 지금 그냥 명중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유리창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래서 집에 창문으로 들어가는 거죠.
집에 창문으로 그냥, 네. 네.
좌표 맞춰놓으면은. 그래서 그 스마트밤은 기껏 오차가 나봤자 한 3m 정도 나나? 그 3m 옆에 터지는 3m 그건 뭐 관계없을 정도로.
네.
예, 그래서 그, 예, 그래서 물리학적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2차 대전 때 다리 하나를 부수기 위해서 한 9,000발 정도를 평균 썼습니다.
그러니까 또 최대 오차가 3m. 네. 네.
9,000발. 그런데 월남전에는 한 300발 정도로 다리 하나를 부셨어요.
네.
지금은 한 발로,
단 한 발로.
단 한 발로 다리를 부십니다.
네.
이게 명중을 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단 한 발로 부시던 게 바로 이라크 전쟁 때인데, 그게 한 벌써 이라크 전쟁 한 지도 십몇 년 됐잖아요.
네.
그때 미국 사람들이 그 스마트탄의 그 이 오차 범위를 기껏해야 8m로 쳤습니다. 근데 2차 대전 때 폭탄은 800m로 칩니다.
네.
오차 범위를. 그러니까 800m 원 안에 들어가면 잘 맞았다고 치는 거죠. 그러니까 8m하고 800m가 100대 1이죠.
어우, 네, 네.
그러니까 원을 그리면은 면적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10,000대 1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2차 대전 때 9,000발, 지금 한 발 딱 나오는 거죠.
야, 그러니까 이라크가 쿠웨이트 침공했을 때 이른바 사막의 폭풍 당시에는 스마트탄이 전체 폭탄의 10%였다면 후세인을 제거하러 갔을 때는 이제 90% 정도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 12년 만에 91년하고 2003년인데
그때 이제 90%가 스마트탄이었고 지금은
90년대에서 지금 뭐 다, 거의 뭐 다라고 봐도 뭐, 예.
2003년에서 다시 10년 이상 지났으니까 100%고 성능도 훨씬 개량됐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뭐 성능도 훨씬 좋아졌고 이제 앞으로 조금 있으면 레이저탄, 레이저포가 나옵니다. 그 레이저포는 우리 그 요새는 레이저 초록색들 많이 있잖아요.
네.
그게 초록색으로 나가는데 레이저포는 그러니까 명중 못한다는 그 확률이 없는 거죠. 우리가 레이저로 쏘면 다 맞히잖아요.
100%, 네. 네.
예, 그런 상황까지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북한도 그리고 김정은도 이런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당연히 알죠. 우리보다 더 잘 알죠.
그래서 이번에 김정일 생일날도 굉장히, 네.
그렇죠. 이건 미국이란 나라하고 이제 미국이란 나라가 북한에 어떻게 인식이 되고 있냐면은 저 친구들은 수틀리면은 쏠 거야라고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 미국은 수틀리면 쏘는 나라고 대한민국은 수틀려도 안 쏘는 나라고.
그렇죠. 쟤네들은 안 쏘겠지. 안 쏘겠지.
네, 네,
참겠지. 뭐 전쟁을 좀 이렇게 그 너무 심각. 근데 미국이란 나라는 그 자기 국력을 상대방한테 언제든지 쓸 수 있다라는 그런 항상 이제 신호를 보냅니다.
네.
그 미국이 화를 내면은 정말로 무서워하는 거죠.
아, 미국은 언제든지 실전 모드로 돌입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 그 여론조사를 한 걸 보니까 미국 사람들한테 보통 사람들한테 국가를 위하여 국가 이익을 위하여 무력을 사용할 수 있느냐.
네,
거기는 선제 공격이고 뭐고 다 포함되는 겁니다. 80%가 그렇다라고 대답하는 나라입니다. 유럽 사람들이 평균 20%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네.
제가 그 논문을 읽고 그 책을 읽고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학생들한테 이제 질문했더니 우리나라는 0%더라고요. 이건 물론 과학적 조사는 아니고 제가 이제 강의하는 뭐 학생들한테 야 미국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해주기 전에 우리 국가 이익을 위해서 전쟁을 할 수 있느냐 그랬더니 절대로 안 된다 그러놓고 특히 선제공격은 무조건 안 된다.
강의하는, 네, 수강생들 대상으로, 네,
선제공격은 우린 0입니다.
네. 지금은 또 조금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그 조사하신 게 한 2, 3년 전이죠.
이건 몇몇 년 됐죠.
몇 년 전. 지금은 또 분위기가 많이 좀 전환되지 않았을까요?
<laughs> 근데
최근에 북한의 행태에 대해서 염증을 내고 응징하자는 국민들의 숫자가 많이 늘어난 걸로 보입니다.
그게 이제 지금 한국 사람 맞습니다. 그게 작년 여름부터 달라지는 거를 우리가 필로 느끼는데 작년 그 목함지뢰 샀을 때, 목함지뢰 사건 났을 때 그때 놀라운 거는 한국 국민들이 별로 무서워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일상생활 다 하고.
그리고 한번 그리고 뭐 이 기회에 한번 혼을 내주자는 것이 그때 분위기였습니다.
네.
학자들도 그렇고 뭐 또 보통 시민들도 그렇고.
야, 지금 뭐 자신감도 있고 그리고 뭐 북한이 사실은 좀 그러니까 뭐 군대 우리 전방에서 근무한 병사들은 아유 뭐 알잖아요 대충.
네.
예, 그런 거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이번에 패러다임 체인지를 할 수 있었던 배경도 국민들의 의식과 여론이 변화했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 두고 전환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지금 통일 정책이 정말 지난 한 몇십 년 만에 그 파라다임 자체가 바뀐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아직까지는 어떻게 말하면 통일 정책이라기보다는 상생 정책, 뭐 공존 정책, 공존이죠, 공존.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걸 잘 구분 못하는 게 있어요. 개성공단은 이렇게 하면 통일이 된다 그러는데 개성공단은 공존 상생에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것이 통일로 이어지는 거는 다른 얘기입니다.
네. 통일은 한쪽이 한쪽을 흡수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한쪽이 약해서 붕괴되거나 밀리거나 그럴 때 통일이 되는 건데 같이 잘 사는 관리죠.
네.
분단 관리. 그래서 분단 관리 정책하고 통일 정책은 같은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저는 뭐 어떤 저도 이제 제 말이 아니라 어디 그래서 읽었는데 우리나라 역대 정부에서 정말 통일 정책을 갖고 있던 거는 박정희 이승만 대통령 때다. 뭐냐면 통일은 목적이 있어야 되고 그 결과, 그 통일의 목적 그리고 통일의 과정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야지 그게 올바른 정책이 되잖아요.
네.
북진 통일은 우리가 올라가서 남한 체제를 북한에다가 집어넣겠다, 이식하겠다죠.
이식하겠다. 네.
그리고 그거 하기 위해서는 밀고 올라가겠다.
네.
그러니까 방법과 목적이 있는 겁니다. 멸공통일, 그것도 방법, 저걸 다 부셔서 통일하겠다는데 그 다음서부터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네.
솔직히. 그냥 뭐 같이 잘 지내고 우리가 그 뭐 서양에서 만든 기능주의 이론, 그러니까 서로 뭐 이렇게 오래 잘 지내다 보면은 우리가 그 보통 때 사이 좋으면은 나중에 싸울 일이 없어진다는 뭐 그런 얘기죠.
네. 평화통일, 뭐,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몇십 년 해왔는데 결국은 뭐 그러다 보니까 북한이 오히려 우리는 잘 살라고 돈을 집어줬는데 그 돈으로 북한이 권총을 샀습니다, 지금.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거를 돈을 조금만 달라는 게 아니라 네 거 다 달라고 지금 그러기 위해서 이제 핵을 가지는 것이죠.
한국을 압살하겠다고. 네. 네. 미국의 군사적 시위, 무력 시위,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네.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의미가 있을 거예요. 첫째 이제 북한을 근데 이제 그것이 시위로만 끝나고 북한의 행동에 변화를 안 주면은 그건 별로 의미가 없죠.
네.
미국에 뭐 저너들이 와서 뭐 한 달 동안 야단치더니만 갔구나. 그런 다음에 북한이 또 뭐 말 안 들으면 또 자기 행동을 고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저는 이번 거는 조금 갈 거라고 봅니다.
네.
아까 우리 말씀하셨듯이 패러다임이 바뀐 거거든요.
네.
쟤네들하고 얘기하거나 상생 공존하는 게 아니라 저 정권을
더 이상 이제 대화, 네, 네. 무너뜨리겠다.
그러니까 무너뜨리겠다고 직접 표현은 안 했지만은 변화시키겠다.
네.
근데 김정은 정권이 변화된다는 거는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북한이 개방하면은 무너질 거를 스스로 알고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미국의 무력 시위가 북한의 변화를 얼마만큼 어떤 정도로 이끌어낼 수 있을지 한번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